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30대 초반 남편과 같은 나이로 결혼한 지 이제 겨우 석 달이 지난 신혼부부입니다. 아직 결혼 초라 서로를 맞춰가며 살고 있고 맞벌이를 하고 있어서 생활도 정신없이 바쁜 날들이 이어지고 있어요. 둘 다 직장을 다니는 상황이라 가사도 최대한 공평하게 분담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요리는 제가 맡고 설거지와 뒷정리는 남편이 도맡아 하는 방식으로 정리됐어요. 사실 저와 남편은 결혼 전까지는 둘 다 오랫동안 부모님과 함께 살면서 집밥에 익숙한 채로 사회생활을 했습니다. 집에서 늘 따뜻한 밥과 반찬을 먹고 자란 사람들이라 결혼 후에 식사에 대해서도 서로 기대치가 높았던 것 같아요. 특히 남편의 경우 어머니께서 음식에 조미료 넣는 걸 극도로 싫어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어릴 때부터 자연 재료로만 맛을 낸 음식만 먹고 자라서 조미료가 들어간 음식은 입에도 안 댔다고 해요. 그 중에서도 미원 같은 글루타민산 계열의 조미료는 극도로 꺼린다고 했습니다. 입에 들어가기만 해도 메스꺼워진다고요. 우리는 2년 정도 연애를 했고 그동안도 이 문제는 늘 존재했습니다. 데이트를 할 때도 남편은 매번 이 집 음식은 천연 재료로 만들어요. 조미료 맛이 난다 싶으면 금세 젓가락을 내려놓았어요. 저는 사실 떡볶이나 짬뽕, 매운 치킨 같은 자극적인 음식들을 좋아하는 편이라 가끔은 그런 걸 시원하게 먹고 싶었지만 남편이 속이 안 좋다, 어지럽다 하니 결국 늘 그가 원하는 음식 스타일에 맞춰주는 편이었습니다. 그때는 사랑하는 마음이 크기도 했고 맞춰주는 게 당연하다 생각했어요. 결혼을 앞두고 남편에게 요리 실력이 어떠냐고 물었더니 지금까지 살면서 한 번도 본격적으로 요리를 해본 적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럼 내가 요리를 하고 당신이 치우는 걸로 하자는 식으로 역할을 나누게 됐고요. 그런데 결혼하고 보니 조미료를 전혀 쓰지 않고 요리를 해야 한다는 조건이 제게는 생각보다 훨씬 부담스러웠습니다. 제가 조미료 없이도 맛있게 만들 수 있는 음식은 사실상 돼지고기를 듬뿍 넣은 김치찌개 하나뿐이었습니다. 그것마저도 멸치 육수, 다시마, 마늘, 파를 넣고 2시간 가까이 끓여야 제 입맛에도 남편 입맛에도 맞는 맛이 나더라고요. 퇴근하고 나면 피곤한 몸을 이끌고 냉장고를 열고 재료를 꺼내고 다시 멸치를 손질해 육수를 내는 과정이 너무 버거웠습니다. 사실 저도 집에 오면 좀 쉬고 싶고 간단하게 먹고 싶은 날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결국 인터넷으로 조미료를 거의 사용하지 않고 천연 재료만으로 요리를 한다는 반찬 가게를 찾게 되었습니다. 생각보다 평이 좋아서 주문해봤고 몇 가지 반찬과 국을 받아 남편과 함께 먹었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그것마저 불만이었어요. 이거 왜 이렇게 비싸? 그냥 내가 직접 만드는 게 더 싸게 먹힐 텐데. 라는 말을 들었을 땐 정말 속이 상했습니다. 저는 단지 피곤하고 지친 제 몸을 위해 조금의 편리함을 사려고 했던 것뿐인데 말이죠. 저는 공무원으로 일하고 있고 사무실이 집에서 비교적 가까워서 대략 저녁 6시 반에서 7시 사이에는 퇴근해서 집에 도착합니다. 반면 남편은 회사에서 집까지 거리가 멀고 퇴근 시간도 늦다 보니 8시는 넘어서야 도착합니다. 남편이 샤워하고 옷 갈아입고 이것저것 정리하고 나면 우리가 식탁 앞에 앉아 식사를 시작하는 시간은 거의 밤 9시 가까이 됩니다. 그런데 남편은 그 시간까지, 즉 제가 퇴근하고 식사하기까지 이 시간이나 시간이 있으면서도 왜 그 시간 동안 요리를 충분히 못하냐며 저에게 불만을 토로합니다. 저는 정말 속상했습니다. 요리를 해본 사람은 알겠지만 조미료 없이 재료 본연의 맛만으로 음식을 맛있게 만드는 건 생각보다 훨씬 더 많은 시간과 정성이 필요하잖아요. 저는 그걸 몰라서 안 한 게 아니라 하루 종일 일하고 와서 지친 상태에서 이 시간을 내리 주방에서 보내는 게 힘들어서였어요. 그리고 저는 결혼 전에도 그렇게 요리를 많이 해본 사람이 아닙니다. 집에서는 어머니가 해주신 밥을 먹었고 요리는 어쩌다 주말에 간단하게 해보는 정도였어요. 그런 제가 매일같이, 그것도 기준이 매우 높은 남편의 입맛을 만족시켜야 하는 상황은 점점 큰 스트레스가 되어갔습니다. 그러다 결국 어느 날 저는 남편에게 솔직하게 이야기했습니다. 나도 피곤하고 체력이 예전 같지 않아. 퇴근하자마자 정말 버거워. 나도 사람인데 왜 이렇게 힘든 걸 당연하게 생각해? 그랬더니 남편은 한숨을 쉬며 성의가 부족한 것 같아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에 마음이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제안을 해봤어요. 그럼 우리 역할을 바꾸는 건 어때? 당신이 요리를 해보고 내가 정리하고 설거지를 할게. 사실 이건 단순한 역할 교환을 하자는 게 아니라 남편이 제 고충을 조금이라도 느껴봤으면 하는 마음에서였어요. 그리고 저는 덧붙여 말했어요. 나는 어릴 때부터 친정엄마가 조미료도 적당히 쓰는 음식으로 밥을 해주셨어. 식당 음식도 잘 먹고 때로는 배탈 각오하고 매운 음식으로 스트레스 푸는 스타일로 살아왔어. 그런데 결혼하고 나서부터 갑자기 천연 재료만 쓰는 요리를 매일 해내야 하니까 솔직히 너무 어렵고 힘들어. 남편은 잠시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 침묵이 꼭 이해는 아니더라고요. 여전히 표정엔 답답하다는 기색이 있었고 뭔가 마음속으로 불만이 남아있는 듯 했죠. 그날 이후로도 비슷한 대화들이 몇 번 더 오갔고 갈등은 쉽게 해소되지 않았습니다. 결혼이라는 건 단순히 사랑만으로는 유지되지 않는다는 걸 이제야 조금씩 실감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사람이지만 살아가는 방식이 다르고 입맛이 다르고 기대하는 것도 다르다는 걸 매일같이 체감하고 있습니다. 저는 남편을 위해 많이 맞춰가고 싶고 함께 잘 살고 싶지만 저 역시 사람인지라 지칠 때가 있고 제 삶의 균형을 지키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이제는 남편과 더 깊이 대화하고 서로의 입장을 진짜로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한 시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진심을 담아 남편에게 제안을 했어요. 그럼 이렇게 하자. 당신이 시어머니께 요리를 배워서 요리를 하고 내가 설거지와 뒷정리를 할게. 우리 역할을 바꿔보자. 그래야 나도 좀 숨 쉴 수 있을 것 같아. 사실 저는 진심이었어요. 내가 부족하고 요리를 잘 못한다는 걸 인정하고 남편 입맛에 맞는 음식을 만들어주고 싶지만 그게 생각처럼 쉽지 않으니까 다른 방법을 함께 고민해보자는 의미였어요. 그런데 남편의 반응은 너무 실망스러웠습니다. 짜증을 내듯 툴툴거리며 결혼 전에 내가 요리는 못한다고 말했잖아. 그래서 내가 설거지와 뒷정리는 다 하겠다고 했던 거고 이제 와서 갑자기 왜 이런 얘기를 꺼내? 그럼 처음부터 그 얘기를 하지. 왜 이제 와서 말 바꾸는 거야? 라고 하더군요. 마치 제가 약속을 어긴 사람인 것처럼, 심지어는 사기 결혼이라도 한 사람인 것처럼 몰아붙였습니다. 그 말에 정말 억장이 무너졌습니다. 저는 협상하고 싶었던 건데 남편은 마치 제가 무책임한 사람인 것처럼 몰아세웠어요. 그 즈음부터 남편 살이 빠지기 시작하니 시어머니까지 저를 지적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전화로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 둘이 애도 없이 사는데 요리도 제대로 못해서 우리 아들 살이 빠지는 거냐? 저는 최대한 정중하게 어머님, 제가 천연 재료로만 요리해본 경험이 많지 않아서 솔직히 아직 좀 어렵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랬더니 시어머니께서는 요즘은 조미료 안 쓰고도 반찬 만드는 가게들이 많은데 거기서 사서라도 먹이면 될 거 아니냐 하시더라고요. 저는 그렇게도 해봤어요. 그런데 남편이 그런 반찬 비싸다고 뭐라고 해서 이제는 사오는 것도 어려워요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자 시어머니는 갑자기 태도를 바꾸며 그건 또 우리 아들 말이 맞다. 그런 반찬을 사서 먹이는 건 아니다라고 하셨어요. 앞뒤가 전혀 안 맞는 말이었습니다. 어떻게 해도 잘못이라는 뜻이겠죠. 그러더니 또 내가 성의가 부족한 거다. 노력하면 뭐든 다 된다. 요리는 해보면 느는 법이다. 그런데 너는 내 입맛대로만 해먹으니까 너만 살이 쪘지 우리 아들은 살이 빠졌다 하시더라고요. 정말 너무한 말 아닌가요? 저는 진심으로 요리를 못해서 죄송한 마음도 있었고 그래도 매일 저녁마다 남편 먹일 식사를 고민하며 노력하고 있었는데 그런 말은 정말 가슴에 대못을 박는 말이었습니다. 사실 저도 살 빠졌습니다. 신랑이 입맛 까다롭다고 스트레스 받아서 하루 종일 속이 쓰릴 때도 있었고 식욕이 없어 밥을 제대로 먹지 못한 날도 많았습니다. OK지까지는 아니더라도 확실히 볼이 홀쭉해졌고 체력이 떨어져 잔병치레까지 시작했어요. 그런데도 시어머니는 네가 배불러서 그런가 보지 하시며 저를 탓하기 바쁘셨어요. 신혼이라 아이도 없고 서로 시간을 맞춰 주말이면 양가 부모님 집에도 빠지지 않고 찾아뵈었습니다. 그런데 점점 시댁 가는 발걸음이 무거워졌습니다. 시어머니와 마주 앉아 밥 먹는 것도 부담스러웠고 자꾸 잔소리만 들으니 마음도 다치더군요. 친정에 가면 좀 편해질 줄 알았지만 엄마도 살짝 부담스러워하시는 기색이 느껴졌습니다. 사위 온다고 평소보다 더 신경 써서 음식을 준비하시고 정성껏 상을 차려주시는데 남편은 그 음식들을 깨작깨작 거의 입만 대는 수준이었습니다. 그런 모습에 엄마도 상처를 받으셨겠죠. 말은 안 해도 표정에서 읽히더라고요. 내가 해준 음식이 입에 안 맞나 하는 낙담이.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진지하게 얘기하자며 말문을 열었습니다. 내가 투잡을 하든 뭘 하든 해서 너 버는 만큼 벌어올게. 그러면 너는 전업주부 할래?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이 말이 농담인지 진담인지 구분도 안 갔고 설령 진담이라 해도 너무 일방적이었어요. 전업주부 되면 집에 있는 시간도 많고 그러면 음식 솜씨도 늘지 않겠냐?
는 말을 들었을 땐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이 사람은 지금 내가 무슨 고민을 하고 무엇 때문에 힘든지 전혀 모르고 있구나 싶었습니다. 그날 저는 정말 참지 못하고 폭발했습니다. 지금 그게 말이라고 해? 내가 지금 음식 솜씨가 부족해서 스트레스를 받고 너한테 실망을 안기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너는 지금 이 상황을 내 입맛 기준에서만 보고 있잖아. 내가 얼마나 지치고 노력하고 있는지는 보지도 않고 왜 자꾸 나만 바꾸라고 강요해? 라고 말하면서 결국 대판 싸웠습니다. 소리도 질렀고 울기도 했고 감정이 많이 상했던 날이었습니다. 지금도 저는 남편이 제 진심을 제대로 이해해줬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어쩌면 그는 앞으로도 계속 자기 기준에서만 맞추라고 할지도 모르겠다는 불안이 있습니다. 정말 이 결혼 생활을 어떻게 풀어나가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힘든 걸 얘기하면 성의가 부족하다 하고 조율하자고 하면 약속을 어긴 사람 취급을 받고 나도 사람인데 왜 나는 이해받지 못하는 건지. 시댁에 갔던 어느 날 또다시 반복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시어머니께서 남편 얼굴을 보시더니 아휴, 얘는 또 왜 이렇게 말랐냐. 너희 둘이 결혼한 지 몇 개월 됐다고 벌써 살이 이렇게 빠지냐. 고하시며 저를 향해 눈치를 주셨어요. 사실 이런 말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남편의 체중이나 얼굴선 조금만 달라지면 제게 책임을 돌리는 말투로 넌지시 말을 꺼내시곤 했습니다. 그날도 저는 최대한 침착하게 정말 예의 바르게 말씀드렸습니다. 어머님, 그러면 혹시 반찬을 조금씩만 보내주실 수 있으실까요? 제가 아직 요리 실력이 부족해서 신랑 입맛에 딱 맞추기 힘든데 어머님 반찬을 조금 배워가며 먹이면 좋을 것 같아서요. 그랬더니 시어머니 표정이 바로 굳더니 목소리가 갑자기 높아지며 그걸 내 입으로 말이라고 하냐? 노력은 안 하고 남한테 부탁만 하면 되니? 결혼이 장난인 줄 알아? 그렇게 쉽게 사는 게 결혼인 줄 알았으면 널 안 보냈다며 저를 엄청 몰아붙이시더라고요. 저는 정말 당황했고 마음 깊숙이 상처를 받았습니다. 저는 그저 도와달라는 마음이었을 뿐인데 그렇게까지 화를 내시고 인격적으로까지 몰아붙이실 줄은 몰랐어요. 사실 저는 그동안 남편이 음식 때문에 예민하게 굴고 자꾸만 이런저런 잔소리를 할 때마다 참고 또 참으며 넘겨왔습니다. 맞벌이하며 하루 종일 일하고 퇴근해서 집에 오면 지친 몸으로 밥 준비를 하면서도 그래도 신혼이니까라는 마음으로 웃으며 넘기려 노력했어요. 그런데 그런 저에게 시어머니까지 그렇게까지 몰아붙이시니 더는 감정을 누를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으로 저는 제 감정을 표현했습니다. 평소라면 웃으며 넘기고 그냥 듣고만 있었을 테지만 그날은 아니었습니다. 어머님, 제가 신랑 입맛에 딱 맞는 음식을 못해도 그래도 매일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신랑은 맛이 없다고 투정을 부리고 제가 반찬을 사오면 비싸다고 뭐라고 하고 그래서 어머님 반찬이라도 배우고 싶어서 말씀드린 건데 그게 그렇게 화를 내실 일이에요. 제가 지금까지 듣기 거북한 말도 참고 넘겼는데 솔직히 너무 힘듭니다. 제가 그렇게 따지듯이 말하니 시어머니는 깜짝 놀라신 듯 순간 눈을 동그랗게 뜨고 저를 쳐다보셨어요. 아마 저한테서 그런 반응이 처음이었겠죠. 항상 순하고 고분고분하고 예의 바른 며느리라고 생각하셨을 테니까요. 그런데 저는 계속 말을 이었습니다. 맞벌이하는 거 어머님도 아시잖아요. 저도 하루 종일 일하고 스트레스 받고 집에 오는데 요리까지 혼자 다 하라고 하시면 너무 버겁습니다. 입맛 까다로운 건 신랑인데 왜 그 부담은 전부 제 몫이어야 하나요? 그럼 신랑이 요리해서 밥 차리고 제가 뒷정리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제가 감정을 꾹꾹 눌러 말하던 걸 처음으로 풀어내자 갑자기 그동안의 억울함이 다 올라왔습니다. 제가 직장에서 진상 민원인들 상대하면서 하루 종일 감정 소모하며 지치고 피곤한데 집에 와서도 또 진상 같은 존재를 감당해야 하나요? 저는 사람입니다. 감정도 있고 체력도 한계가 있어요. 이제는 진짜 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어머님, 반찬을 보내주시든지 아니면 남편을 데려다가 요리를 가르쳐 주시든지 둘 중 하나는 해주세요. 그래야 저도 덜 지치고 이 결혼 생활을 계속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말을 들은 시어머니는 약간 당황하셨는지 말이 조금 막힌 듯 하더니 이내 화가 난 표정으로 저를 바라보며 요즘 젊은 애들은 말을 못 당하겠어. 어른이 하는 말에 그렇게 따박따박 말대꾸하고 회사에서도 그렇게 상사한테 말해? 이게 말버릇이냐며 혀를 차시더라고요. 그 말에 저도 더 이상 참지 않았습니다. 그럼 남편은 이렇게 입맛 까다롭고 투정도 심한데 회사에서는 점심 어떻게 먹는지 정말 궁금하네요. 회식은 또 어떻게 따라가고 뭘 먹고 오는지도 모르겠어요. 집에서는 이거 못 먹겠다, 저거 못 먹겠다 하면서 투정 부리는데 사회생활은 어떻게 하는 건가요? 적어도 저는 회사에서는 감정을 숨기고 웃으며 민원인을 상대합니다. 그런데 신랑은 집에서 아내한테 감정을 다 쏟아붓고 엄마한테는 반찬 타령이나 하고 있으니 정말 이해가 안 됩니다. 그렇게 말한 뒤 저는 정색을 하고 말했습니다. 남편은 요리를 하는 것도 싫다고 하고 반찬 사는 것도 하지 말라고 하고 어머님은 반찬 안 보내주시겠다고 하시면 결국 저는 앞으로 남편 입맛 신경 안 쓸 겁니다. 제가 할 수 있는 반찬 몇 가지 해서 저나 맛있게 먹겠습니다. 정말 배고프면 본인이 알아서 해먹겠죠. 아니면 주는 대로 먹던가요. 그리고 더 이상 그 자리에 있을 필요가 없다고 느껴서 조용히 제 물건을 챙기고 인사도 없이 시댁문을 나섰습니다. 한마디 말도 하지 않고 무거운 마음을 안고 집으로 혼자 돌아왔습니다. 혼자 돌아오는 길 눈물이 났습니다. 너무 속상하고 너무 억울하고 내가 왜 이렇게까지 해야 하지? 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어요. 결혼이 이렇게 혼자 감내해야 하는 일이라면 도대체 두 사람이 함께 사는 의미가 무엇인지 모르겠더라고요. 정말이지 저 혼자 모든 걸 책임져야 하는 삶이 이렇게 무거울 줄은 몰랐습니다. 그날 시댁에서 그렇게 마음 상하고 돌아온 뒤 저는 말도 없이 집으로 혼자 왔습니다. 감정이 너무 격해져 있었고 몸도 마음도 지쳐서 누군가와 얼굴을 마주볼 힘조차 없었습니다. 그런데 한참이 지나고 밤이 되니까 남편이 집으로 들어오더라고요. 평소처럼 다녀왔어도 아니고 짐을 놓고 말없이 들어와 소파에 앉기만 했습니다. 저도 그 순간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그저 머릿속이 복잡했고 말문을 열면 감정이 폭발할 것 같아서 서로 눈도 제대로 안 마주친 채 각자 다른 공간에 머물렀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지금까지 벌써 일주일 넘게 냉전 중입니다. 말 한마디 제대로 나누지 않았고 필요한 말만 짧게 주고받는 수준이 전부예요. 집안엔 어색하고 싸늘한 기운이 감돌고 있고 함께 살고 있으면서도 마치 남처럼 지내는 기분입니다. 마음 한쪽에서는 이러다 정말 틀어지면 어쩌지? 하는 불안도 있지만 또 다른 한쪽에서는 이런 일이 반복될 거면 차라리 지금이라도 확실히 선을 긋자는 각오도 함께 들고 있습니다. 사실 처음부터 저는 요리를 못하겠다거나 남편을 배려할 수 없다고 한 적 없습니다. 연애할 때부터, 결혼하고 처음 신혼집에 들어왔을 때부터도 저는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남편 입맛에 맞춰보려고 노력했습니다. 조미료를 쓰지 않는 걸 원한다기에 식재료를 직접 고르고 멸치로 육수 내고 집에서 만든 다시마물로 찌개를 끓이고 최대한 자연에 가까운 맛을 내보려고 애를 썼어요. 그런데 그게 말처럼 쉽지가 않더라고요. 무엇보다도 퇴근하고 지친 상태로 부엌에 서서 몇 시간씩 요리하는 게 너무 힘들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라면 배달을 시키거나 냉동식품 하나 데워서 해결할 시간에 저는 멸치똥 따고 파를 다듬고 국물 내고 이런 식으로 저녁 시간의 대부분을 주방에서 보내야 했어요. 그렇게 정성 들여 만든 음식조차 남편은 뭐가 부족한데? 간이 너무 약한 것 같아 같은 말을 툭툭 내뱉었고요. 그러다 보니 내가 왜 이러고 있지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던 겁니다. 그러면서 점점 감정이 상하고 쌓이기 시작했어요. 남편은 자기가 조미료 없는 음식을 먹으며 자라서 그게 맞다고 강하게 주장하지만 그럼 저는요? 저는 어떤 음식이든 다 잘 먹는 집에서 컸습니다. 때로는 외식도 즐기고 어릴 때부터 식당 음식도 먹어봤고 반찬 투정이라는 걸 해본 적이 거의 없어요. 부모님은 주는 대로 먹어야지 안 먹으면 굶어라는 주의였고 그렇게 자라다 보니 뭐든 감사히 먹는 습관이 몸에 밴 사람이에요. 그래서 어느 순간엔 저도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 나는 이 사람 입맛에만 맞춰야 하지? 나는 그냥 주는 대로 먹는 사람이니까 존중받지 못하는 건가? 그렇다면 반대로 저도 남편에게 이렇게 말할 수 있지 않을까요? 나는 뭐든 잘 먹는 사람이니까 당신도 이제부터는 일반 사람들이 먹는 음식에 입맛을 맞춰봐. 반찬 투정하지 말고 주는 대로 먹던지 아니면 아예 안 먹어. 그게 싫으면 직접 해먹어. 이렇게 말해도 되는 거 아닌가요? 남편뿐만 아니라 시어머니까지도 남편 편을 들면서 저에게 뭐라고 하시는 걸 겪으면서 저는 더 이상 맞춰줘야 한다는 생각 자체가 사라졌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불공평하다는 느낌이 너무 강하게 들었거든요. 남편은 마치 고집센 어린아이 같고 시어머니는 그런 아이를 그대로 감싸는 엄마처럼 느껴지기까지 합니다. 남편의 반찬 투정은 이제 그냥 투정이 아니라 습관처럼 보이고 제가 그걸 다 받아줘야 하는 건 절대 아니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마음속으로는 다짐하고 있어요. 딱 한 번만 더 이런 문제로 시어머니가 나서서 저를 몰아붙이는 일이 생긴다면 그땐 진지하게 행동하려고요. 시댁에 다시는 안 갈 겁니다. 최소한 그 결정은 제가 내릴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니까요. 자꾸 제 입장을 무시하고 일방적으로 요구하는 관계에서는 건강한 관계가 유지될 수 없다고 느껴지거든요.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내가 너무 예민한 걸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감정이 격해진 상태에서 냉정한 판단이 어려운 건 사실이니까요. 남편과 잘해보고 싶었던 마음도 분명 있었고 지금도 완전히 포기하진 않았기에 계속 이 상황을 곱씹게 되고 판단이 흐려지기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의견을 좀 듣고 싶었습니다. 정말 내가 예민한 걸까요? 아니면 정당하게 내 감정과 권리를 지키려는 행동이었을까요? 지금 저는 그저 누군가 객관적인 눈으로 이 상황을 봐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글을 쓰게 되었습니다. 길고 복잡한 제 얘기를 끝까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